부르시네. 오늘도 축복의 응답 보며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리. 창세전부터 예비된 곳에 우릴 제자로 부르네. 민족의 아픔을 치유하며 선교사의 삶을 살아가리. 절망의 땅을 향하여, 아픔의 땅을 향하여, 상처의 땅을 향해 나아가 생명의 빛을 비춰라. 여호와의 날을 그리며 민족 가운데 전 세계를 향해 여호와의 날을 그리며 가리. 열방 가운데 전 세계를 향해 나가리. 절망의 땅을 향하여, 아픔의 땅을 향하여, 상처의 땅을 향해 나아가 생명의 빛을 비춰라.
여호와의 날을 그리며 민족 가운데 전 세계를 향해 여호와의 날을 그리며 가리. 열방 가운데 전 세계를 향해 나가리. 세계 속에 남은 자, 위기 속에 남는 자, 미래 속에 남을 자, 시대 속의 주인공, 영원 속의 전도자, 나를 떠난 나를, 오늘을 떠난 나를, 미래를 떠난 나를 찾게 하소서. 렘넌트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응답 속에 들어가는 지혜를, 하나님 말씀 속에 살고 있는 용기를, 렘넌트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케 하소서. 외로움 속에서 나의 기도를 하나님께, 방황 속에서 나의 말씀을 굳게 잡고, 혼란 속에서 나의 증거 실현이 되도록 하여 주소서. 세계 속에 남은 자, 위기 속에 남는 자, 미래 속에 남을 자, 시대 속의 주인공, 영원 속의 전도자, 나를 떠난 나를, 오늘을 떠난 나를, 미래를 떠난 나를 찾 영혼 속의 전도자, 나를 떠난 나를, 오늘을 떠난 나를, 미래를 떠난 나를 찾게 하소서. 미래를 떠난 나를 찾게 하소서.
네, 정말 은혜로운 찬양이었습니다. 역시 마가다락방 렘넌트들은 다른 것 같습니다. 시향 Remnant, 언약적 후대가 태어나기까지 어떻게 된지 아세요?
네. 갑자기 그런 질문을 <laughs> 하시니까 부끄럽습니다. <laughs>
시향 Remnant 무슨 생각을 하시길래 당황을 하시나요?
아, 아닙니다. 네. 기도로 잘 준비를 해야죠. 네. 네, 다음 무대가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음 무대는요, 우리 태아부에서 언약적 후대가 태어나기까지라는 제목으로 콩트를 준비했는데요. 우리 큰 박수로 무대를 청해보겠습니다.
잠깐. 그만. 아니, 여기 어떻노? 내가 며칠 동안 쎄가 빠지게 검색해가 찾아냈다. 가나?
응, 진짜 괜찮아 보여.
근데 오늘 옷도 진짜 잘 어울리네.
진짜 얼만큼?
이만큼.
치, 그것밖에 안 돼?
그게 아니고 내가 팔이 좀 짧아서 그렇다.
아이, 몰라, 몰라, 몰라. 아, 자기야. 이거 먹어봐봐. 결혼하면 맨날 내가 이것보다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
와, 이거 진짜 맛있네. 우리 허니 왜 이래 귀엽노?
음?
바로 시작하겠다.
근데 요즘 진짜 신기한 거 아나?
왜? 무슨 일 있나?
아침에 눈을 뜨면 자기가 내 옆에 있잖아. 솔로일 때는 이런 기분인지 정말 몰랐디.
아, 나도 그래. 주위에 친구들 결혼하는 거 보면 맨날 왜 결혼하나 싶었는데 이거구나.
그럼 오늘 밤도 불태워볼까? 흐흐흐.
와우, 몰라, 몰라, 몰라.
어여, 밥도 배고파 죽겠다. 결혼 전에는 맛있는 거 맨날 해준다고 노래를 불러 사태만은 배고파서 눈깔 빠지겠다.
아나, 뭐라.
먹고 국에다가 뭐 쳐였노?
주는 대로 처먹어라 확.
네, 나가봐야 되겠다.
또 어디에? 집안 청소도 좀 도와주고 아 새끼도 좀 봐야지. 어디 싸돌아다니노?
바쁘다 안 가나.
삶은 호박에 이도 안 들어갈 소리 하고 앉아있네. 백수가 뭐가 바빠? 네가 했던 말 그대로 해줄까? 니도 결혼 전에는 다 이래 이쁘다 하고 뭐든지 다 해준다 카디만 근데 이게 뭘까?
내가 말을 말아야지. 에이, 소주나 한잔 하러 가야 되겠다. 이게 아닌데 왜 이리 꼬여만 가노? 결단을 해야 되겠다. 봐라, 우리 이게 아닌 것 같다. 이래 살아서 뭐 하겠노? 남은 인생 후대를 위해 변해야 안 되겠나?
그래 여보, 이건 아닌 것 같다. 나도 자꾸 힘은 들고 사람이 이상해지는 것 같다.
이왕 이렇게 된 거 소문에 듣자 하니 마가다락방교회의 태영아부가 그렇게 좋다 하더라.
그래.
그래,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주를 믿고 우리 후대를 위해서 내일 당장 가보자.
그래 여보, 인생 뭐 있나? 알겠다. 잘해보자.
전사님, 전사님. 전사님.
태영아부는 부모의 언약이 중요하단께 무조건 성령 충만해 해야 돼. 알겠는가?
아, 하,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아, 하, 그렇구나.
믿으면 그대로 이루어진다.
우리 예배 드릴까?
우리 정말 기도해서 여보 언약 가진 나실인을 달라고 하자.
불 꺼져.
여보. <laughs>
불 꺼주세요.
불 꺼주세요. 응애, 응애, 응애. 언약적 후대를 통하여
세계 복음화하는.